가렴주구 가혹하게 거두고 강제로 빼앗는다. 가, 가혹할 가, 렴, 거둘 렴, 주, 책망할 주, 구, 구할 구. 조선 후기의 탐관오리들이 세금이란 명목으로 백성들의 재물을 혹독하게 거두고 강제로 빼앗았던 것에서 유래했다. 조선 후기의 탐관오리들은 가렴주구로 백성들을 착취했다. 가렴주구의 정치는 백성들에게 큰 불행을 가져온다. 그 정치인의 가렴주구 행태에 시민들은 분노했다. 가렴주구의 각 한자 뜻을 설명하시오. 정답 가, 가혹할 가, 렴, 거둘 렴, 주, 책망할 주, 구, 구할 구. 가렴주구의 유래는 어떤 시대의 어떤 사건과 관련되어 있나요? 정답 조선 후기의 탐관오리들이 세금이란 명목으로 백성들의 재물을 혹독하게 거두고 강제로 빼앗았던 것에서 유래했다. 가렴주구를 활용한 문장을 작성해 보세요. 정답 가렴주구로 국민들이 고통받는 정치는 바꿔야 한다.